개강해서 학교에 갔는데 사람도 너무 많고 영상 찍을 생각도 못하고 도망치듯이 학교에서 나왔답니다. 오늘은 잘 해낼 수 있을지. 유학생은 뭘 들고 다닐까? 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 하나도 안 궁금하셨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인공눈물과 상비약, 각종 화장품과 빗, 이 고구마 파우치에 넣습니다. 가장 중요한 아이패드, 그 다음으로 중요한 키패드, 종이 출석표를 쓰시는 교수님들을 위한 볼펜, 지갑, 휴지, 에어팟, 머리끈, 홀스, 아이패드 충전기, 이렇게 가방을 챙겼습니다. 그럼 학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제 얼굴 못 들고 다녀. 알아?
그 정도라고? 응.
유튜브 찍는겨?
응.
타마쭈아이라는 곳에 갑니다. <laughs> 아, 이거
이렇게 걸으면서
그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견뎌야지. 너는 프로 유튜버잖아.
맞아, 네가 제일 유명해.
너도 안 한다는 거지?
익녀와요.
그래, 저기 가봤어?
왜냐면 내 나 팬한테 부응을 해야겠어.
네 팬이 있어?
계산해주는 강원이.
계산만 해주는 가방.
오늘은 집에 있는 재료로 당근 라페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랩을 바닥에 깔아줍니다. 식빵 한 장을 랩 위에 올려요. 빵 속을 찢어지지 않게 라고 말을 하자마자 찢어 먹었어요. 하, 정말 스트레스 받아. 다음엔 그냥 얇은 식빵을 사도록 해야겠다. 계란 위에는 베이컨을 얹어줍니다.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당근 라페를 올려줘야 되는 시간입니다. 미리 만들어둔 당근 라페를 이 위에다가 올리면 됩니다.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당근 라페를 이렇게 올렸으면 얘로 덮어줍니다. 이렇게 눌러줘요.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지 않나요? 다 함께 건강을 챙기는 유학생활을 해봅시다. 지금부터 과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몰랐는데 에이피유가 일본 안에서 과제 많은 대학으로 유명하대요. 오늘도 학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물 처음 밝을 때 보는데 생각보다 엄청 맑은 것 같아요. 저는 육 교시에 세미나가 있어서 그 전까지 집에서 편하게 쉬다가 가보려고 합니다. 이거 되게 추천 과자예요. 뜬금없지만 쿠키에 초코 있는 느낌? 초코송이랑 조금 달라요.
Next stop is Fukumachi.
비 오는 날 학교 온 소감을 알려줘.
비 오는 날 학교 온 소감? 아, 버스가 무서워. <laughs> 아, 솔직히 인정 아니야?
근데 오늘 좀 좀 오늘 좀 양호하지 않아?
미끄러지면 큰일 나는 거야. 맞아, 오늘은 좀 양호한 것 같아.
は、えー古くからあったり、まあ、実践的なもの。